이게 뭐 큰 건 아니야. 근데 내가 이게 여름에 이제 내가 아웃도어를 많이 좋아하고 러닝도 많이 하고, 요즘에 지금 내가 트레일 러닝도 해볼까 하고 지금 좀 연습 좀 하고 하려고 하거든. 지금 뭐 내가 발목 상태가 좋진 않아서 운동 많이 못하는 상태긴 한데, 일단은 이제 봄이 다가오기 시작하니까 이제 트런용 그리고 등산용 모자를 샀어. 그래서 이거는 아디다스에서는 테렉스 라인에서 나오는 모자를 샀는데 이게 국내엔 없어.
음.
그래서 지금 해외에서 미국 아디다스 사이트에서 부탁을 해서 샀고, 뭐 방법은 구매 방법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게 막아놨어. 한국에서 결제하려고 하면 안 돼. 그래서 나는 그래서 부탁을 해서 이걸 샀고, 일단 이거는 뭐
색상은 그렇게 원래 두 가지예요?
이게 두 가지밖에 없어. 그래서 둘 다 샀고, 일단은 하나를 뜯어볼게. 잠깐만, 이거는 잠깐만, 실은 내가 하나 더 샀어. 잠깐 기다려봐. 이거는 내가 그 형광색에 녹색에 핑크색 이렇게 들어가는 색깔이거든. 색깔이 되게 화려해. 그리고 이 테렉스를 이번에 내가 이 모자를 산 이유 중에 하나가 굉장히 여기 통기성이 좋아. 여기 옆에가 막 벌집 모양의 망사로 되어 있거든.
메쉬여서 속이 다 비치네.
속이 이게 살도 살짝 비쳐. 그 정도로 통기성도 좋고, 소재를 만져보면 알겠지만 좀 만져볼래? 되게 가볍고 그리고 되게 얇아.
음,
그래서 통기성이나 그런 땀이 젖고 나서 이제 잠깐 쉴 때나 때 빠르게 마를 수 있는 그런 모자인 것 같고, 뒤에는 뭐 다들 요즘에 나오는 모자들이 그렇지만 이렇게 클립 형태로 되어 있는 건데 이렇게 하면 빠지는 건데, 어우, 잘 안 빠지네.
음,
빡빡하다. 이런 식으로 뺄 수 있게 끼고 뺄 수 있게 하는 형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딴 건 모르겠는데 이 앞에 창이 되게 flexible하게 말랑말랑해.
어, 네네.
그치? 이게 이제 내가 이렇게 쓰고 힘이 없어.
힘이 없어 보이는데?
힘이 없어. 맞아. 힘이 없는데 이걸 쓰고 쓰고, 그러니까 운동할 때 보면은 이게 빳빳하거나 뭔가 들어있으면 이게 나중에 빨 때 되게 힘든데, 이건 그냥 가볍게 세탁기에 넣고 그냥 돌려버려도 될 것 같아.
음,
그런 식으로 굉장히 이렇게 flexible하게 되어 있는 모자야.
혹시 색깔이 이래서 그런데 형광이나 이런 건 아니죠?
그건 아니야. <laughs> 야광은 아니야.
야광이 색깔로. 어,
아무튼 이런 모자야. 그래서 이거를 하나 샀고, 그 다음에 잘은 보일지 모르겠지만 네이비 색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 가격은 한국에선 발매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달러로 얘기하자면 이게 25불이야. 근데 세일을 했어. 그래서 20불에 구매를 했고, 이거는 세일 안 해. 그래서 25불에 구매를 했어. 네이비 색깔은.
음.
가격이 나와 있어.
사이즈는 뭐 딴 거 없고 프리 사이즈야. 그래서 뭐 아무렇게나 아무 사이즈나 아니, 아무 사이즈가 아니지. 그냥 사도 뭐 끈을 졸아서 조절하는 그런 거야. 어? 28불이네? 25불이었는데? 이거는 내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 내가 알기로는 이거 25불이었거든? 일단 모자는 리뷰 여기까지.